안녕하세요. 사람과 공간을 정직하게 이어드리는 상업용 부동산 전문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매물은 테헤란로 포스코센터 인근에 위치한 현빌딩 사무실 임대 매물입니다. 다양한 크기의 룸이 많아서 그야말로 많은 업종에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크기는 전용 면적 마흔다섯 평으로 대형 평수는 아니지만 내부 구조가 알차서 현장을 방문했을 때 굉장히 넓게 느껴졌습니다. 건물의 위치는 선릉역에서 일 번 출구로 나와 대로변을 따라 오 분 정도 걸어가 포스코센터를 끼고 코너를 돌면 일 층에 씨유 편의점이 보이는 건물입니다. 건물은 지상 구 층 지하 이 층 규모의 건물로 이천삼 년 팔월 육일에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승강기는 한 대가 운행 중이며 현재 건물의 주용도는 업무시설입니다. 현장을 방문했을 때 임차인의 이사가 진행 중이라 다소 어수선한 현장 상황은 양해 부탁드리며 내부 구조는 휴게실로 사용할 크기의 큰 룸과 그보다 큰 면적을 자랑하는 업무홀이 있음에도 일정한 크기의 룸이 여섯 개나 있습니다. 많은 룸이 필요한 업종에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기에 강의실이 필요한 학원 또는 통화 부스가 필요한 마케팅 회사 등이 사용하기에 적합한 사무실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해봅니다. 룸의 구조를 이루고 있는 유리벽에는 중앙 부분에만 시선 차단용으로 시트지가 붙여져 있습니다. 사무실의 넓은 창들이 코너 전체를 시원하게 밝혀주고 있어서 실제 면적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넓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일정한 크기의 여섯 개의 룸도 그렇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서 금융회사 혹은 전문 직종의 합동 사무실로 사용하기에도 손색이 없는 면적입니다. 업무용 책상과 입구 쪽에 티테이블을 놓으면 여섯 개의 상담 부스로 활용이 가능하니까요. 위치는 테헤란로 대로변과 바로 접하기 때문에 내방객의 접근성 및 임직원의 출퇴근이 용이하며 기계식 주차장에는 그랜저급 크기의 차량 출입이 가능합니다. 매물의 임대 정보를 살펴보면 전용 면적 쉰여섯 평, 보증금 오천만 원, 임대료 사백삼십만 원, 관리비는 백오십이만 원으로 월마다 지출해야 하는 비용은 오백팔십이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매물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마치며 궁금한 사항은 영상 속 매물 번호만 알려주세요. 상세하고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렌트프리, 핏아웃 등 계약 조건은 고객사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 협의해드리니 중개 경험이 풍부한 오렌지에 연락주세요. 최고의 공간을 최적의 조건으로 제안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